무슨 영화를 보겠다고 top10.
무영보브로스 드라마 top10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8위까지 알아봤고요. 이제 7위 드라마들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7위는요.
네, 2012년작입니다. KBS에서 방영했고요. 주원, 진세연, 박기웅, 한채아 주연의 각시탈.
아, 각시탈.
각시탈.
네, 각시탈은 만화가 원작이죠.
예.
원작 만화, 예, 있는데 저는 이 각시탈을, 이 만화를 몰랐었어요.
허영만. 그렇지. 나 어렸을 때니까.
허영만 선생님.
예, 전혀 몰랐다가 드라마 보고 아, 이게 만화가 원작이었구나 알고.
심지어 우리 전에 뭐 얘기하다가 헷갈렸잖아. 각시탈이랑 쇠퉁소랑.
쇠퉁소랑.
맞아요. 이런 얘기도 했었죠, AP에서. 맞아요. 근데 저는
아직도 해결이 안 됐어. 뭐가 뭔지.
쇠퉁소도 있었어. 근데
각시탈.
그때 뭐 찾아서 얘기를 했었는데 우리가.
택견.
예, 쇠퉁소랑, 예, 하여튼.
하여튼 두 개가 비슷해.
근데 저는 이 각시탈 이 드라마를 너무 재밌게 봐서 정말 만화 같은 소재지만 약간 뭐라 그래야 되나, 국뽕에 취하고 싶다.
아, 일제를 혼내주는.
음.
일제 강점기에 일제를 혼내주는 일본 앞잡이였던 이에 각시탈 쓰고 멋진 택견으로, 예, 하나둘 물리치는 이 내용이 저는 너무 만화 같은 내용이지만 너무 권성징악 그냥 확실한 주제가 담겨 있으면서 아주 속 시원하게 봤던, 예, 드라마였습니다.
음.
상당히 이 만화가 앞서간 만화라고 생각해.
그렇죠. 각시탈 쇠퉁소와 함께 국경의 갈가마귀 이현세.
갈가마귀.
음.
이게 되게 좀 그 애국심을 고취시켜주는 이 이현세 선생님, 허영만 선생님들이
남벌 있잖아요, 남벌.
남벌도 있지.
남벌.
아 남벌이 그 정점이었지.
예, 남벌. 예. 예.
아무튼 그때 우리 정말 문화적으로 즐길 거 없을 시절에 만화로 우리를 달래줬던.
음. 그쵸. 예.
네.
음.
그런 정신으로 지금까지 우리가 이렇게 일본을 상대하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겨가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뭐 그때는 근데 우리가 80년대 되게 우리가 현실이 좀 암담했던 정치 현실도 그렇고 근데 이런 만화로 푸는 거지.
맞아요.
음.
네. 아무튼 예.
저항의식이 담긴.
이걸 다시 리메이크한 드라마네요.
각시탈.
각시탈이 주인공이 누구였어?
주원.
주원이요.
주원.
예.
이걸로 떴죠.
맞아요. 이걸로 뭐 대박이었고 사실 이때 각시탈이 제작비가 100억이었어요.
그 당시에는 되게 큰 제작비를
예, 말도 안 되는, 예, 제작비였죠.
편당?
예. 아니요.
아니, 전체 제작비.
그냥 해본 말이야.
편당 100억은 오징어 게임도 그렇게 안 들었어요.
네, 알고요.
예. 예.
각시탈.
네, 그만큼 또 많은 사랑을 받아서, 예, 그의 뭐 탑10의 시청률을 자랑하는 드라마로 선정이 됐었습니다.
그렇죠.
그렇군요. 자, 최 과장의 7위는
네, 저는 뭐 오작형이 <laughs> 8위에서 소개했던 24를 예, 7위에 뽑았습니다.
<laughs> 아, 겹쳤군요. 네. 네.
겹쳤네요. 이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쫑이 났군요. 네. <laughs> 잭 바우어.
예,
내가 그때 그 핸드폰 벨소리를 잭 바우어 띠디디디 띠디 이거 있잖아.
맞아. 예,
이걸로 해서 해가지고 그때 내가 핸드폰이 울리면 그 소리가 나가지고 이 24 본 사람들은 다들 막 경기를 일으키는 거야.
예. 웃었죠.
이거 야 이거 테러 난 거 아니야 막. 그 재밌었네요. 생각해 보니까.
네.
김 PD의 7위는 뭔가요?
모를 것 같은데 이것도.
<laughs> 야, 너 좀 본 거 좀 해, 본 거 좀.
이제 봐봐 이런 것들을 좀. 백일의 낭군님이라는 드라마 알아요?
이거는 알아요. 보진
백일의
제목은 들었어요.
않았는데 알아. 네, 이것도 꽤 인기 있었는데.
맞아.
이게
낭군님?
네.
도경수라고 그 아이돌 출신.
그쵸, 엑소의 도경수.
엑소. 네.
그 저기 어디야? 그 뭐야
저기 신혜, 저기 신과 함께, 예, 신과 함께 나왔죠.
신과 함께 나오는 그 군인으로 나오는 도경수,
맞아요.
아,
휴가 나온 군인.
고문관, 남지현 이런 배우들이 나왔죠.
예.
TVN에서 했고요. 이 드라마도 역시 그 이제 판타지 드라마인데 갑자기 세자가 되는 남자 주인공이 또 이 왕자와 거지 비슷하게 갑자기 기억을 잃고 아주 못 사는 동네에 갑자기 내려가서 <laughs> 이렇게 소동을 벌이는 막 이런 거예요. 100일 동안 이 두 사람이 말하자면 계약 결혼 같은 걸 해. 갑자기.
이것도 사극인가요? 배경이?
사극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두 사람이 또 서로를 발견하고 옛날에 있었던 사건들도 막 나오고 그래서 사랑을 나눈다 이런 건데 재밌어요.
네. 멜로네요, 멜로.
멜로이기도 하지만 멜로 사극, 예, 멜로에 가깝겠네.
멜로 사극. 네.
주로 사랑 얘기니까.
네. 네.
근데 막 이게 애절한 것도 있고 막 그래. 재밌어. 100일의 낭군.
제목이 잘 안 땡긴다. 백일의 낭군.
100일의 낭군이 뭐냐면 100일 동안 이 세자가 기억상실에 걸려가지고 100일 동안 이 남녀가 같이 부부생활을 하는데 물론 이제 첫날 밤도 못 지르고 이렇게 부부생활을 한 거야. 근데 갑자기 또 세자가 또 황궁을 해. 황궁한 다음에 또 이렇게 응? 서로 그리워하고 막 이러다가 또 이렇게 된다. 이런 거야.
애절하겠네요.
이게 뭐냐면 원녀 광부에 대한 얘기 알아요? 원녀 광부? 이게 말하자면 옛날에는 그 노총각 노처녀를 원녀 광부라고 불렀대.
뭐라고요? 아, 원녀 강부.
원한이 많은 여자와 <laughs> 미친 남자 이런 거야.
미친 남자.
둘이 그래서 세자가 그 원녀 광부들 때문에 비가 안 온다고 그래가지고 결혼시키라고 막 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야.
네.
얘기를 막 섞었는데 하여튼 보면 재밌어요.
백일의 낭군님.
백월의 낭군님 재밌어.
네, 알았고요.
형의 인생 드라마로 꼽을 정도예요?
<laughs> 7위로 꼽았잖아.
재밌어. 아니 일단 이런 거잖아.
네.
드라마라는 게 뭐야? 그냥 보는데 그냥 계속 보게 되는 게 드라마죠. 보다가 안 보면 나한테 멀어지는 거잖아. 근데 끝까지 봤어요 일단.
내가 봤을 때 최 과장은 아까 50편인가 100편인가 해주고 막 머리를 쥐어뜯으면서 지금 톱10을 골랐고 김 PD님 생각난 대로 적었어. 내가 봤을 때.
아 좋았던 걸 적었어.
<laughs> 그렇지?
왜?
알았고요.
재밌으셔서.
네.
네. 지금 7위인가요? 네, 저의 7위는 최근 미드인데요. 스포츠 미드라고 봐야 되겠네요. 스포츠 미드. 애플 TV에서 2020년 그리고 2021년 지금도 나오고 있는 드라마입니다. 테드 라소.
아, 테드 라소.
테드 라소가 최신작입니다.
최신작이군요.
애플 TV.
최신작이 10위 안에 들어가다니.
<laughs> 그러니까 지금 여태까지 한 거 중에서 제일 최신작 같네요.
대단하군요. 아, 그럼요. 아.
뿌듯합니다. 제이슨 서데키스라고 SNL 출신 코미디언이죠.
네. 네.
이 사람이 그 미국 그 미식축구팀 감독인데 영국으로 가서 그 EPL 감독이 되는 겁니다.
네. 축구 감독이 되는 거죠.
축구.
네.
<laughs> 그래가지고 이 좌충우돌 그걸 하는데 내가 이게 시즌 1이랑 2밖에 없어요.
음.
두 개인데 에피소드는 다 합쳐서 그래서 22개밖에 안 되는데요.
음. 음.
시즌 1은 너무 재밌어가지고 내가 정말 너무 과몰입해서 봤어요.
음.
그것도 한 번도 안 끊고 10개인가 그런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야 이거 완전히 취향 저격이다.
음. 음.
뭐 우리 다 축구 좋아하잖아. 축구 좋아하는데 이것도 그렇다고 뭐 이렇게 축구에 이렇게 뭐 이렇게 자세한 그런 건 아닌데 그 분위기랑 영국의 그 프리미어리그 그 얘기를 이렇게 재밌게 가상의 어떤 팀을 산정을 해가지고 그 주변 얘기들을 다룬 거죠.
네. 음. 이게 좀 재밌는 설정이 그 구단주가 여성 구단주잖아요.
그렇죠.
남편이랑 이혼하면서 그 이제 여성 구단주가 혼자 이 팀을 이제 운영을 하게 되는데 남편에 대한 복수심이 있어요.
그렇죠.
근데 남편이 이 팀을 너무 사랑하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이 팀을 망치려고 생각을 하는 거죠.
망가뜨리려고 하는 그 옛날 그 메이저리그 그거랑 약간 좀 모티브가 비슷해요.
예. 근데 메이저리그 예, 영화 예. 근데 재밌는 거는 그 클리셰로 저도 이게 따라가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고 예.
그건 아니죠.
이게 굉장히 끈끈한 이들의 어떤 이 팀을 운영해가는 그 뭐 코칭 스태프랑 뭐 프런트랑 또 선수들의 이야기가 막 이렇게 연결돼서 가는데 저는 굉장히 좋았어요. 막 이게 캐릭터들이 되게 살아있고 예.
그렇죠? 이거에서 이제 늦깎이로 뜬 그 배우, 그 얘기한 그 구단주 한나 워딩햄이라는 여잔데 원래 뮤지컬 배우 출신이래요.
예. 네. 예. 아, 이거 왕좌의 게임에 나와요. 뭔지 아세요?
뭐로 나오지?
그 막 이렇게 옆에서 때리고 이러는 수녀 기억나세요?
아,
그 수녀 역 맡았더라고요. 예. 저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연결이 안 되는 거야.
그렇군요.
너무 달라가지고.
그렇죠. 왕좌의 게임이랑 해리포터에는 모든 영국 배우들이 다 출연하니까.
예. 네.
근데 제이슨 서데키스가 워낙 연기를 잘하고 확실히 코미디언 그 SNL 출신 배우지만 직접 자기가 프로듀싱도 하고 그러니까 서데키스가 맞는 거죠.
잘하더라고요. 예. 예. 네. 네.
그리고 상도 많이 받고.
네. 네. 이거 작년 올해는 저기 오징어 게임이 휩쓸었지만 작년 에미상은 이게 테드라소가 다 휩쓸었었어요.
테드라소.
예.
그렇죠. 이게 이제 애플 TV라 여러분들이 이제 접근하려면 그쪽으로 접근하시면 되고 시즌 1은 정말 너무 재밌었어요. 시즌 2가 약간 좀 늘어지는 느낌인데 내가 이거 보고도 생각한 게 시즌 3는 이 테드 라소가 미국으로 다시 돌아가서 미국 국가대표 축구팀을 감독하면 어떨까.
네. 음.
그래서 월드컵에 나가는. 이번에 카타르 월드컵에 미국 들어갔잖아요.
음.
이란이랑 같은 조야. <laughs> 그래서 두 팀이 경기할 때 내가 봤을 때는 거의 전쟁 분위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전쟁이네, 전쟁. 예. 예.
그래서 뭐 그런 거 하면 되게 재밌을, 월드컵을 소재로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아, 그러겠네요.
근데 그게 copyright나 이런 거 해결해야 되는 게 좀 많긴 하겠지만,
예. 예. 피파에서 이게 적극적으로 협조해주지 않으면 어렵겠네요.
그렇죠.
근데
피파랑 하면 되죠. 테드라소 정도면.
이 테드라소는 제가 보기엔 EPL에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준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거기 이제 다른 팀들 쭉 나오고 여기 이 팀만 여기가 뭐더라?
네.
그 빵집 이름이었는데 그 테드라소가 그 가상의 EPL 팀 이름이 그 왜 그 홍대에 있는 빵집 그 뭐냐?
팀이요. 저기 나폴레옹.
홍대.
리치먼드.
리치몬드.
리치몬드.
<laughs> 리치몬드 <laughs> 홍대에 있는 빵집. 리치몬드라는 팀을 이제 감독하는 건데 이 나머지 팀들은 다 실제 뭐 첼시, 아스날 뭐 쭉 다 나오죠.
그렇죠. 예. 사실은 이 사람이 축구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는 감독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 구단주가 이 감독을 데리고 온 이유는 팀을 망치려고.
<laughs> 망하게 하려고.
예.
<laughs>
축구에 대한 지식이 없으니까 와서 이 사람이 망하게 할 거다라는 생각으로 데리고 왔는데 생각보다 이 팀원들을 너무 잘 끌고 가는 거지.
그렇죠.
예.
그래서 시즌 1은 그런 게 아주 잘 나와 있고 너무 재밌게 봤어요.
예. 진욱이 너 되게 좋아할걸?
그래요?
어.
그 오샥 형이 추천을 해줬었는데.
이거 이야기 들어본 것 같은데? 이 드라마 저 한국 드라마에도 있는 것 같은데?
어?
스토브리그 같은 거 아니야?
네,
응.
그거는
스토브리그랑 좀 비슷한, 예, 통하는
응. 응.
야구, 그렇죠.
점이 있네요.
응.
거기는 이제 감독이 오는 게 아니라 구단주가 경험이 없는 야구에 대해서 모르는 구단주를 데리고 오는 거죠.
구단주가 아니라 그 저기 아니야?
아, 단장. 예, GM을 데리고 오는 거죠.
단장이지, 맞아. 응.
그럼 스토브리그가 조금 먼저였나?
조금 먼저 같은데?
예, 조금 먼저인 것 같아요,
음,
음.
스토브리그가. 예.
예, 뭐 이런 스포츠 드라마들도 또 많으니까.
저는 이 드라마에서 되게 인상적이었던 배우가 그 왜 팀에서 허드렛 일을 하던 친구가 나중에 코치까지 되잖아요.
워터보이.
음,
<laughs> 예, 그렇죠.
예, 닉 모하메드라고, 예, 이게 나오는데 그 캐릭터가 너무 좀 뭐라 해야 되나? 좀 짠해.
음,
그렇지.
좀 안타깝기도 하고, 아, 저 왜 저래?
출세했지 근데.
예, 출산했는데 얘가 이제 자기 안에 막 선과 악이 막 싸우잖아요.
<laughs> 그렇지.
<laughs> 예, 그런 얘기들이 되게 재미있었고 흥미롭고 그러면서도 굉장히 좀 이렇게 인간적인 느낌?
음,
그렇죠.
이게 그냥 되게 이렇게 뭔가 한꺼풀 이렇게 쌓여 있는 이야기가 아니라 되게 이렇게 딥하게 들어가는 좀 소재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하여튼 뭐 이거는 제이슨 서데키스가 정말 거의 99% 만든.
네. 그쵸.
내가 봤을 때 SNL 출신 중에서 이만한 배우도 없는 것 같아요. SNL에서도 되게 정말 별별 역을 다 했거든요.
음.
오랫동안. 근데 되게 존재감은 좀 없는. 그랬는데 아니나 다를까 테드 라소로 정말 핵펀치를 날렸죠.
대박을 터쳤네요. 예.
아무튼 스포츠 좋아하시는 분 아니더라도 꼭 보시기 바랍니다. 테드 라소.
네.
막무가내 신체 공격 영화 리스트업.
무슨 영화를 보겠다고 top 10.